자, 오늘 김경칠 조사님 오늘 수심 몇 메다 주고 잡았습니까?
아, 오늘 아주 깊은 곳에서 잡았어요. 그러고 오늘 육자 기대하고 왔는데 막 아쉽지만 5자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주 깊은 곳에서 물에 고기가.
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오늘은 남해 미조로 왔습니다. 낚시는 좋아. 배를 타고 여기가 목과도, 큰 목과도 난 포인트에 왔는데, 저도 미조에는 뭐 많이 안 와봐서 포인트를 정확하게 잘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가 뭐 목과도라는 포인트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목과도에서 사용할 채비 낚싯대 파이어블러드 1호대입니다. 크래브헌터 릴 3000번 테크늄, 원줄 블랙마크, 썬라인 블랙마크, 세미에서 서스펜드 정도 사이 정도 줄이죠. 정도 되는 줄 2.5호, 어신찌는 1.5, 순간 수중 1.5호, 목줄도 2.5입니다. 2.5, 2.5, 1대1입니다. 목줄 길이 약 한 4m, 감성돔 바늘 3호, 바늘 기위에 약 한 70cm 위에 G2 봉돌을 한 개 물려놨습니다. 오늘은 우리 또 좋아하는 형들하고 양옆으로 쫙 지금 다 내려가 있는데 한 6명이 줄줄이 다 내려지는 곳이네요. 팽팽하게 좋네요. 수심을 대략 재보니까 발 앞에는 한 6, 7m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, 좌측으로 가면 한 9m, 우측으로 가면 약 한 11m 나오는데, 지금 11m에 4m, 약 한 15m 지금 수심을 목줄 길이까지 15m 지금 수심을 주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왔으니까 밥을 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침에 또 밥 물어 들어오는 고기 한두 마리가 물어주면 참 감사하겠죠. 밑밥도 맛있게 비벼 왔으니까. 크릴 미끼보다 입질이 옥수수를 쓰면 참돔 가져가는 것처럼 한 방에 다 들어갑니다. 대신에 제처럼 이제 바닥을 깔고 낚시를 하게 되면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. 찌를 계속 이거 견제 동작을 함으로써 수중 여든, 수중자 물 밑에 있는 수중 장애물들 있죠. 이런 거를 잘 넘겨야 됩니다. 안 넘기면 10번 던지면 10번 다 걸립니다. 그러니까 수시로 한 30초마다 한 번씩 견제 동작으로 해갖고 여가 어디에서 얹히고 여가 어디에 산재해 있는가를 잘 파악을 해야 되겠죠. 당연히 들었다 놨다 하면 앞으로 땡길리 오죠. 땡길리 오면 입질을 받아야 되죠. 뭐 그렇다 해갖고 뭐 심하게 막 앞으로 막 니 이리 온나 이러면서 땡길면 안 됩니다. 면사에서 한 10cm 정도만 뽑혔다 놨다 이래 하게끔 이래 와야죠. 물이 살 앞으로 받치고 앞으로 받치면서 약간 좌측으로 가네요. 이가 좌로 갈 때가 좋은지 우로 갈 때가 좋은지 저도 오늘 처음 내리본 자리라서 그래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채비 같은 경우에는 뭐 다 똑같은 반유동입니다. 이제 반유동인데 기존 수심에서 이제 10m 나온 목줄을 깔고 하는 낚시죠. 가만히 있으면 잘 걸려요. 그러니까 채비가 안착되고 견제를 하되 어신지에서 한 10cm 정도 맨사가 올라오게끔 천천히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. 아니면 무작정하게 빨리 당기고 견제를 해비면은 빨리 찌가 앞으로 당겨 오겠죠. 자, 오늘도 밑밥도 내나 똑같이 격중 한 봉, 무기파워 한 봉, 크릴 4개, 암맥 10개, 옥수수 작은 캔 1개 이렇게 블렌딩을 했습니다. 미끼는 경단하고 옥수수밖에 안 생겼어요. 크릴은 오늘 안 들어갔습니다. 지형이 그래 좀 약간 좀 밋밋한 지형인 것 같은데 그렇게 여가 막 이렇게 굴곡이 심한 지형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잘 넘어오거든요. 조금 얕아지는 턱 여기서 입질이 볼람이 올 것 같은데 물이 지금 앞으로 약 당기려고 하니까 최대한 지금 멀리 치갖고 지금 앞에서 지금 입질을 받을 수 있도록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 40m 밖으로 지금 캐스팅을 멀리 좀 해놨어요. 최대한 멀리 치갖고 또 밖에서 잡아먹는 고기들이 또 사이즈가 좋습니다. 보면 아마 지금 이 시간에 고기가 안 물면 오늘 몇 시가 만조지? 보자, 정확하게 안 보자. 9시가 만조네요. 9시가 만조니까 8시 반에서 9시 반 사이에 오면 무조건 한 타이밍 일단 올 것 같습니다. 물돌이 때. 요 좌측으로 오면 올수록 요가 수심이 좀 많이 났네요. 우측으로 멀리 치면 저쪽에는 끄이가 다 오는데 요 오면 딱 특이한 게 잡히네. 왔다. 자, 아따 이거 사이즈 좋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으쌰. 굵고 너구리 많이 찬다. 으쌰. 와, 제법 까본다. 견제하고 딱 나와본 게 바로 될 것 같습니다. 우와, 이거 한 5학년 되겠는데 제법 까본다. 으쌰. 야, 제가 아까 얘기했죠. 물돌이 때는 한 방 올 게라고 8시 반에서 9시 반 사이.
으쌰. 5학년은 안 되겠고 한 4학년 한 8, 9반 되겠네요. 자, 5자 되겠다. <laughs> 뜰채 함수, 뜰채, 뜰채 형님. 뜰채, 뜰채. 저기서 내가 할게. 야, 아이고, 5학년 되겠다. 야, 잠깐만. 야, 5자네. 운이 좋네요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, 형님. 오랜만에 또 진한 손맛을 봅니다. 미조가 배신을 안 하네요, 형님들. 날라갈 뻔했네요. 다 쓸리있네, 밑에. 자, 한번 보십시오. 5학년입니다. 역시 콩콩이 저법 많이 괴롭히십시오, 찌를. 자, 좋습니다. 미조 감성돔. 5자 49, 50 딱 터그래. 5자 딱 되겠네, 딱. 물돌이 때 한 타이밍은 딱 올 줄 알았는데 예상과 맞게 또 한 마리 물어주네요. 완전 재수입니다. 목줄이 많이 상했습니다. 목줄이 많이 상해가 터질 뻔했네. 이게 제가 지금 목줄을 많이 깔고 하는 낚시다 보니까 초장에 제압을 못 해비면 목줄이 좀 많이 상해갖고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파볼 때 이거 좋네요. 대 5학년 걸어도 대도 안 뺏기고, 방금도 계속 발 앞으로 조금 조금씩 밀리 들어오는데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런 와중에 들고 낳고 얼마 안 있어서 막 초리대까지 한 번에 들고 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. 딱 되면 5자 딱 되겠습니다. 49, 50 이래 딱 돼. 49.5 아니면 5자 좀 되겠습니다. 박한에 세로로 맥스로 되면 5자가 딱 되거든요. 저도 아침에 내려갖고 동트기 전에 전자찌하고 수심을 다 재놨습니다. 앞에는 한 7, 8m 나오고, 그리고 좌측에는 한 9m, 우측에는 한 11m. 그렇게 앞쪽 말고 멀리는 그래 큰 굴곡이 없더라고요, 여기가. 그리고 정면에 지금 앞에 요 특이한 게 있는데, 여기서 방금 땡기러 오면서 계속 견제하면서 땡기러 오면서 입질을 받았거든요. 역시 노래미 챙기네야.
그래 대박 하시는데, 아이고 또. 48.
아따, 행인고마 44호입니다. 동시 인기 더 크네. 행인기 한 46, 7 되겠네. 빵 역시 좋네.
또 빵 좋다. 또. 우와.
한번 들어주십시오. 자, 낚시가 좋아. 미조로 오십시오. 미조로.
아니 사진 한 게 있나?
발포명희님 또 몇 메다 주고 잡은지도 모르면서 지금 고기를 잡고 이래. 자, 낚시가 좋아. 미조로 오십시오. 미조로. 자, 오늘 김경칠 조사님 오늘 수심 몇 메다 주고 잡았습니까?
아, 오늘 아주 깊은 곳에서 잡았어요. 그러고 육자 기대하고 왔는데 막 아쉽지만 5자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주 깊은 곳에서 물에 고기가.
자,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갑니다. 미조 고기 많네요. 사실 이 밑밥을 좀 한두 명이서 이래 주면 몇 마리 하겠는데 개인 각기 각 밑밥을 주니까 안 되네요. 오늘 또 좋은 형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갑니다. 물론 뭐 조과는 그렇게 뭐 사람이 한두 명하고 밑밥을 정확하게 뿌렸으면 몇 마리 잡았을 낀데 7명하고 저 옆에 5명하고 저쪽에 2명 14명이서 <laughs> 밑밥을 각자 밑밥을 주니까 사실 집어가 좀 안 된 게 좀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. 감사합니다.